이건 뭐예요?
어성초라고 하는 거예요. 거기 써놨죠? 갖다가 심어놓으면 1년이면 이만큼 커져요. 밭에.
하나만 심어주세요.
하나 드려요. 하나에는 5,000원, 세 개는 10,000원.
일단 하나만 심어볼게요.
어, 하나만 심어보실래요? 골라보세요.
너무 크다.
요걸로 드릴까요? 아주 좋은, 어느 마음에 드시는 거. 예. 어성초는 대동맥 질환이나 심혈관, 뇌혈관.
먹는 건 어떻게 먹어요?
먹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외국 분들은 그냥 전초 다 먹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이게 어성초가 물고기 어자 써서 비리다는 비린 맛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예, 잘라가지고 썰어서 말려요. 말린 다음에 그걸 차로 끓여 드시면 대동맥 질환 또는 뇌혈관, 심혈관, 그리고 이게 천연 항생제예요. 그래야지 센 걸로 내가 상처 난데 이게 찧어서 바르면 상처가 다 아물어요. 이게 그만큼 굉장히 유명한 풀이, 이제 약초죠, 이게. 예.
감사합니다.
예.
약초 이름은 뭔데요?
어성초요, 어성초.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허준 동의보감에 보면 그 어성초도 굉장히 잘 나와요. 예, 보기는 말은 많이 들었는데 실물로 보는 거는 이제 사람들이 드물죠.
어성초 비누는 많이.
예. 예. 고구마 싹하고 똑같죠, 보니까.
그래, 고구마랑 진짜 똑같네.
예.
고구마 싹 갖다 놔.
근데 고구마는 이렇게 막 크잖아. 얘는 요 끝까지가 끝이야.
아, 그래요?
그 뿌리로 쫙 퍼지는 거예요.
안 잘라도?
예. 뿌리로만 계속 커져요. 겨울에, 가을에 이제 다 죽어, 얘네들이 겨울에. 그래 뿌리로 살아있어. 그래 봄에 쫙 올라와, 여러 군데서 막. 요거가 요만큼 심어, 3년 심어놓으면 저만큼 돼, 밭에. 꽃도 피고 이뻐요, 하얀 꽃 피는 거.
아, 또 이게 산삼이네.
일사년 5월 8일 산삼. 이 정도는 돼야, 약통이 이 정도는 돼야 삼이지.
어우. 야.
쬐끄만 건 먹을 게 뭐 있어.
이건 몇 년 된 거예요, 지금 그럼?
횟수로는 나이는 어려요. 내들을 보니까 한 10년 미만인 것 같아요. 근데 얘가 땅이 좋은 데서 큰 것 같아요.
그러게.
예, 거기서 약 특살이 굉장히 좋아요.
산삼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보네.
예.
어, 자, 진짜.
저도 같이 올려놨어요.
최근에 캐신 거네. 5월 8일이면.
5월 8일 써놨잖아요. 며칠 전에.
그러게요.
어버이날 복받.